법망경 중간 길이의 계. 일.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씨앗류와 초목류를 해치면서 살아간다. 즉 뿌리로 번식하는 것, 줄기로 번식하는 것, 마디로 번식하는 것, 싹으로 번식하는 것, 다섯 번째로 종자로 번식하는 것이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이러한 씨앗류와 초목류를 해치는 것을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이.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축적해두고 즐기는데 빠져 지낸다. 즉 음식을 축적하고 마실 것을 축적하고 옷을 축적하고 탈 것을 축적하고 침구와 좌구를 축적하고 향을 축적하고 재산을 축적하여 그 축적한 것을 즐기는데 빠져 지낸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축적해 두고 즐기는 이런 것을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삼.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구경거리를 보는데 빠져 지낸다. 즉 춤, 노래, 연주, 연극, 낭송, 박수치며 하는 공연, 심벌주로 하는 공연, 북치며 하는 공연, 예술품 전람회, 쇠공놀이, 축복놀이, 고개, 코끼리 싸움, 말싸움, 물소 싸움, 황소 싸움, 염소 싸움, 순양 싸움, 닭 싸움, 메추리 싸움, 봉술, 권투, 레슬링, 모의전투, 군대의 행진, 군대의 집합, 열병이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구경거리를 보는 이런 것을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사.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노름이나 놀이에 빠져 지낸다. 즉 팔목 체스장기, 십목 체스장기, 허공에 판이 있는 양 가정하고 하는 체스장기, 돌차기 놀이, 쌓기 놀이, 주사위 놀이, 자치기, 맨손으로 벽에 그리는 놀이, 공놀이, 풀피리 불기, 장난감 쟁기질놀이, 재주넘기, ip사귀 접어서 돌리기, 장난감 저울놀이, 장난감 수레놀이, 장난감 활쏘기, 글자 맞히기, 생각 맞히기, 불구자 흉내 내기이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노름이나 놀이에 빠지는 이런 일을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오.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높고 큰 호사스런 침구와 좌구를 사용하면서 지낸다. 즉 아주 큰 침상, 다리에 동물 형상을 새긴 자리, 긴 술을 가진 이불, 울긋불긋한 천 조각을 덧댄 이불, 흰색 양털 이불, 꽃들을 수놓은 양털 이불, 솜으로 채운 누비 이불, 동물을 수놓은 양털 이불, 한쪽이나 양쪽에 술을 가진 양털 이불, 보석을 박은 이불, 비단 이불, 무도장의 양탄자, 코끼리 등덮개, 말 등덮개, 수레 깔개, 사슴가죽 깔개, 영양가죽 깔개, 차양 있는 양탄자, 붉은 베개와 붉은 발 받침이 있는 긴 의자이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이러한 높고 큰 호사스런 침구와 좌구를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육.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치장하고 장엄하는 일에 몰두한다. 즉 몸에 향가루 바르기, 기름으로 안마하기, 향수로 목욕하기, 사지를 안마하기, 거울 보기, 속눈썹 검게 칠하기, 화환과 향과 화장품으로 치장하기, 얼굴에 분칠하기, 화장, 팔찌, 머리띠, 장식용 지팡이, 장식한 약통, 긴 칼, 일산, 수놓은 신발, 터번, 보석으로 만든 관모, 야크꼬리로 만든 불자, 긴 술로 장식된 흰옷을 입는 것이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이러한 치장하고 장엄하는 일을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칠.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쓸데없는 이야기에 몰두한다.
즉, 왕의 이야기, 도둑 이야기, 대신들 이야기, 군대 이야기, 재난 이야기, 전쟁 이야기, 음식 이야기, 음료수 이야기, 옷 이야기, 침대 이야기, 화환 이야기, 향 이야기, 친척 이야기, 탈 것에 대한 이야기, 마을에 대한 이야기, 성읍에 대한 이야기, 도시에 대한 이야기, 나라에 대한 이야기, 여자 이야기, 영웅 이야기, 거리 이야기, 우물 이야기, 전에 죽은 자에 관한 이야기, 하찮은 이야기, 세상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 바다에 관련된 이야기, 번영과 불운에 관한 이야기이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이러한 이야기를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팔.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논쟁에 몰두한다. 즉, 그대는 이 법과 율을 제대로 모른다. 나야말로 이 법과 율을 제대로 안다. 어찌 그대가 이 법과 율을 제대로 알겠는가? 그대는 그릇된 도를 닦는 자이고 나는 바른 도를 닦는 자이다. 내 말은 일관되지만 그대는 일관되지 않는다. 그대는 먼저 설해야 할 것을 뒤에 설했고 뒤에 설해야 할 것을 먼저 설했다. 그대가 오랫동안 주장해오던 것은 한마디로 논파되었다. 나는 그대의 교설의 허점을 지적했다. 그대는 패했다. 비난으로부터 도망가라. 혹은 만약 할 수 있다면 지금 설명해보라 라고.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이러한 논쟁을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구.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전령이나 심부름꾼 노릇을 하며 살아간다. 즉, 왕, 대신, 왕족, 바라문, 장자, 젊은이들이 여기에 가시오 저기에 가시오. 이것을 저기로 가지고 가시오. 저것을 여기로 가지고 오시오. 라는 것에 대해서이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이러한 전령이나 심부름꾼 노릇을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십. 혹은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 존자들은 재가자들이 신심으로 가져온 음식으로 살면서 계략하고 쓸데없는 말을 하고 암시를 주고 비방하고 이득으로 이득을 추구한다. 그러나 사문 고따마는 이러한 계략과 쓸데없는 말을 멀리 여겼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범부는 여래를 칭송하는 말을 한다. 중간 길이의 계가 끝났다.